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하는 시니어 건강 출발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시니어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주제, 바로 단백질에 대해 깊이 있게 파헤쳐 보려고 해요. 여러분, 혹시 아침에 눈 떴을 때 몸이 찌뿌둥하거나 예전 같지 않게 기운이 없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혹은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시큰거리고 근육이 쑥 빠지는 것 같다고 생각하시나요? 화면 전환 근육 감소, 뼈 약화, 피로감 등의 이미지. 이 모든 문제의 중심에 바로 이 단백질이 있습니다. 왜 단백질이 중요할까요? 단백질은 우리 몸을 만드는 기본 재료예요. 마치 건물을 지을 때 벽돌과 시멘트처럼요. 근육, 뼈, 피부, 머리카락은 물론이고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을 조절하는 호르몬과 효소까지 모두 단백질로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이 중요한 단백질 흡수율이 젊었을 때보다 현저히 떨어진다는 겁니다. 우리 몸이 나이 먹었으니 이제 좀 쉬자고 하는 것처럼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으로 잘 보내주지 않는 거죠. 그래서 시니어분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더 의식적으로 더 좋은 단백질을 챙겨 먹어야 해요. 하지만 현실은 어떻죠? 마트에서 장 보실 때 이런 고민 해보셨을 거예요. 고기는 너무 비싸고 매일 계란만 먹기도 지겹고 어떤 단백질 음식이 제일 효율적일까? 오늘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명쾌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가격은 저렴하면서도 단백질은 풍부한 시니어 맞춤 최고의 단백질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최고의 단백질 음식 3가지. 1. 근육과 장 건강의 비밀 병기 병아리콩. 첫 번째 음식은 바로 병아리콩입니다. 화면 전환 병아리콩 이미지, 병아리콩 샐러드, 병아리콩 수프 등. 이름이 정말 귀엽죠? 생긴 모양이 병아리 머리 같다고 해서 병아리콩이라고 불려요. 우리에겐 조금 생소할 수 있지만 서양에서는 샐러드나 수프에 흔히 들어가는 식재료입니다. 이 병아리콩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단백질 함량이에요. 보통 건강식으로 두부를 많이 드시는데 병아리콩은 두부보다 단백질 함량이 훨씬 높습니다. 게다가 식이섬유까지 풍부해서 혈당 조절은 물론 시니어분들이 많이 겪으시는 변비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되죠. 실제로 지중해 지역에는 100세 이상 장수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 비결 중 하나가 바로 이 병아리콩을 매일 먹는 식습관이라고 해요. 제가 예전에 지중해의 한 작은 마을에 갔다가 90세 할머니께서 점심 식사로 병아리콩 수프를 드시는 걸 봤는데 정말 피부도 곱고 허리도 꼿꼿하셨어요. 그때 아, 음식이 진짜 약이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고기 렌틸콩. 두 번째는 바로 렌틸콩입니다. 화면 전환 렌틸콩 이미지, 렌틸콩밥, 렌틸콩 요리 등. 렌틸콩은 가격도 저렴하고 조리법도 간단해서 서양에서는 가난한 사람들의 고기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영양만큼은 전혀 가난하지 않아요. 렌틸콩은 단백질 함량이 계란보다도 높고 무엇보다 흡수율이 좋습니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렌틸콩을 꾸준히 먹은 그룹은 근육 손실이 적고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었다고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렌틸콩 밥을 가장 추천드려요. 쌀과 함께 섞어 밥을 지으면 고소하면서도 포만감이 오래갑니다. 특히 단백질뿐만 아니라 철분, 엽산도 풍부해서 빈혈 예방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3. 소화 걱정 없는 보약 청국장. 마지막 세 번째는 조금 의외일 수 있는데요. 바로 우리에게 아주 친숙한 청국장입니다. 화면 전환 청국장 이미지, 청국장찌개, 청국장 요리 등. 청국장은 냄새 때문에 하시는 분들 계시죠? 하지만 이 냄새 속에 엄청난 보약이 숨어 있다는 사실. 청국장은 단백질이 풍부할 뿐 아니라 발효 과정에서 소화가 잘 되는 아미노산 형태로 변합니다. 그래서 평소 위장이 약해 단백질 섭취가 부담스러웠던 시니어분들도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어요. 게다가 청국장 속 폴리글루탐산이라는 성분은 혈전을 녹여서 혈관 건강까지 지켜줍니다. 실제로 충청도 산골에서 100세 이상 장수하신 분들의 공통된 식습관을 조사해보니 대부분 아침마다 청국장찌개를 챙겨 드셨다고 해요. 저희 할머니도 매일 청국장찌개를 드셨는데 90세 넘도록 치아가 튼튼하고 기운이 넘치셨어요. 단백질 섭취의 황금 비율. 자, 이제 최고의 단백질 음식 세 가지를 알게 되셨죠? 여기에 한 가지 더 중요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단백질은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세 끼로 나눠서 꾸준히 섭취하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우리 몸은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 양이 정해져 있거든요. 아침, 점심, 저녁에 고르게 단백질을 챙기시면 근육 손실을 막고 하루 종일 활력 있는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단백질은 단순히 몸을 만드는 영양소가 아니라 시니어의 젊음과 활력을 지켜주는 비밀 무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병아리콩, 렌틸콩, 청국장, 이 세 가지 음식 꼭 식단에 넣어보시고 건강한 변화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건강 출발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